다음 날 새벽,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남편은 출근 준비에 바쁜데 아름 씨는 아직 잠이 덜 깬 모양인데요.
갈게.
어, 어머.
빨리 가자, 빨리. 늦었어. 응.
자기야.
응.
봐봐.
응, 이따 봐.
응.
남편이 일찍 출근해요?
네. <laughs> 일찍 출근해요.
어, 왜 얼굴은 가리고?
저 지금 일어났어요. <laughs> 이렇게 리얼할지 몰랐어요. <laughs> 지금 일어났어요. 엄청 무서웠어요. 지금 얼굴 <laughs> 저, 그 밀착 취재인가요? <laughs> 너무 가깝게 잡으신 거 아닌가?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아름 씨도 외출 준비를 서두릅니다. 평소 출근 시간보다는 조금 이른데요. 가게에 가기 전 들렸다 갈 곳이 있다고 합니다. 요즘 아침에 시간을 내 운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해야 돼요. 정말 너무너무 피곤하고 그래도. 근데 그렇게 근력을 키워야 일을 하지 안 그러면 그 이게 그냥 도저히 체력이 안 되겠더라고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이 아름 씨가 다니는 헬스클럽.
여보, 이거 왔지?
Thank you.
고마야, 고마야.
Thank you, thank you.
<laughs>
너구야.
남편인 승리 씨가 운영하는 헬스클럽인데요. 얼마 전 예전보다 규모가 두 배나 큰 이곳으로 이전을 했다고 합니다. 결혼과 동시에 아름 씨에겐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개인 트레이너까지 생긴 셈입니다.
아, 네.
둘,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맞춰 이렇게.
너무 깊게 들어가지 말고. 뒤꿈치 들어서 세팅해버리고 다시. 아, 고! 넷.
동작을 꼼꼼하게 봐주는 남편.
좋아, 여기.
응.
오케이, 위치 괜찮아. 넷. 이게.
덕분에 아름 씨는 운동하는 시간도 지루할 틈이 없다고 합니다.
잘 들어간다. 기분 좋아.
기분이 좋아요?
<laughs> 잘 들어갈 때 기분 좋아.
아, 텐션이 높아요. 많이 높아요, 많이.
<laughs> 완전 완전 정반대. 완전 정반대.
저, 저 어쨌든 저랑 다른 매력이어서.
네.
네. 근데 항상, 항상 이 정도 텐션을 해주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기분이 안 좋은 날도 이렇게 먼저 기분 좋게 얘기해주고 막 그러니까. 이렇게 배려를 많이 하죠. 이렇게. 와이프가 저보다 연상이어서 그런 건지. <laughs> 배려를 많이 하면서 저한테. 성격이 그냥 배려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얼굴은 내가 어?
음, 그치.
연상 아니거든.
자기가 얼굴은 자기가 연하니.
아니, 나이에 비해 불끈한데.
<laughs> 동욱이 제발 저리는 거.
얼굴은 연상 아니거든요.
아, 좀 밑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둘, 셋, 다섯,
응.
남편의 격려와 응원 덕에 즐겁게 운동한 덕분인지 깡말랐던 아름 씨의 몸에 슬슬 근육이 붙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상체 지방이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포즈를 어떻게 해야 되지? 좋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결혼식 때 이제 오프숄더 입었을 때 사람들이 이제 몸 좋다고 이렇게 한 거죠.
응.
그때 여기 상체가 워낙 그 선명도가 높아가지고.
맞아. 말라가지고. 어. 마르니까 잘 보여서. 뿌듯했어요, 그때. 네. 제가 여기가 좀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까면은 좀 괜찮아. 응.
아침부터 구슬땀을 흘린 아름 씨.
스마일.
끝!
급한 볼일이라도 생겼는지 운동이 끝나자마자 탈의실로 달려갑니다. 이제 출근하려나 싶었는데 출입구 반대편으로 걸어가더니 명찰을 하나 착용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을 하려는 걸까요? 사실 얼마 전부터 직업이 하나 더 생겼다고 합니다.
명찰이. 이제 이번에 카운슬러가 됐어요.
남편이 운영하던 헬스클럽이 더 넓은 곳으로 이전하게 되면서 회원 모집을 위해 아름 씨가 직접 발벗고 나섰다는 건데요.
이십일 번, 백이십, 이십팔, 이백. 여기선 이제 거의 시설 관리하는 거 확인하고, 그리고 상담하기 전에 제가 상담할 수 있는 그 준비를 다 웬만하면 갖춰놓는 편이에요. 그래서 락커 같은 것도 다 확인해놓고.
다소 내성적인 성격의 남편은 아내의 도움이 마치 천군만마를 얻은 듯 든든하답니다.
와이프가 점심에 원래는 아침부터 계속 저녁까지 도와줬었는데 좀 자리 잡아가지고 이제 점심에만 이제 한 두 시간씩 매일 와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감사하죠. 이렇게 잘 팔아주거든요. <laughs>
아름 씨 덕분에 회원이 많이 늘었다고 하는데요.
러닝 같은 거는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유산소도? 아, 유산소도 같이 하시는구나.
상담할 때 대화를 많이 나눈다고 하는데요.
층고도 저희가 일부러 좀 높게 뺐고요. 이런 데 기구 올라가셔도 좀 답답하지 않게 층고도 높게 뺐고, 주로 운동하시면 좀 어떤 운동 같은 거 좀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유산소.
아, 유산소 위주로 어, 체지방 빼시려고. 그러니까 인터벌 하시고 하시기엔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저희가 유산소 같은 거 사이클, 뭐 stepper, 그리고 이제 천국의 계단. <laughs> 타다가 천, 어, 천국 갈 것 같다는 <laughs> 그 천국의 계단 저희가 또 두 대가 있어서 그러니까 남자분들이 좀 큰 발로 타시기에도 조금 안정적인 느낌. 어, 그런 느낌 좀 있더라고요. 제가 위에 올라가서 나머지 가격이랑 이런 거 좀 안내 드려볼게요. 네.
그래서
타고난 성격이 쾌활하고 명랑한 덕분일까요?
한 달 더 드릴 때 락커도 한 달
낯선 사람들과 만나는 게 즐겁다는 아름 씨. 오늘 상담도 성공한 모양입니다.
또 마찬가지로 일 개월 더 드리고 이게 내일부터 뵐게요, 언니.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제가 할 수 있는 역량 내에서. 그러니까 저는 방송으로 소통을 하기도 했고 여기에서는 손님들이랑 일대일로 만나면서 눈치는 빠르잖아요. <laughs> 이분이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 그런 손님 한 분 한 분한테 관심을 가지다 보니까 이분들이 본인한테 관심을 가져준, 가지니까 마음을 잘 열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맞는 것들을 되게 정직하게 안내를 해드렸어요.
한건 성공하더니 잔뜩 신이 났네요.
어디 아프시거나 불편하신 데는 없으시고 근력이랑 자세 잡고 체중 조금 다운시키고 싶다고 하시고. 음. 케이지에서 오셨네. 케이지에서.
아, 진짜?
어.
아, 케이지에서 오셨구나.
어.
그래서 이런 계절에도 운동하러 오시는 게 참 감사.
그래서 어, 연락, 오늘 연락 드리면 됩니다. 십육 일부터 수업.
네.
음. 그거 빠지면 십 주 수업인데 오십삼만 원이지.
새로 가입한 회원의 특징도 꼼꼼하게 파악해서 남편에게 전달하는데요.
그러면은 어, 어. 금액적으로 되게 메리트가 있...
힘이 많이 되죠. 음.
정말?
아, 정말.
음. 아. <laughs>
상담이라는 업무가 직접적으로 결제로 연결이 되는 것도 많고 그런 상황인데 그런 것들이 좀 어정쩡하게 어물쩡하게 하게 되면 뭐 사람 따라서 매출이나 이런 부분도 좀 달라질 수 있는 영향이 있을 텐데 음. 그런 것들을 좀 자신감 있게 치고 나가지고 상담 실장님이 너무 친절해서 뭐 기분이 좋았다. 예. 일단은 친절함이 가장 큰 포인트거든요. 센터에서 회원님들 응대하거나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가진 천성 플러스 또 이제 고객 서비스 마인드가 조금 있다. 덕분에 이제 사람들이 왔을 때 뭐 결제를 안 하더라도 뭐 상담 받으면서 기분 나쁘지 않고 뭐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고.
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돈이요? 아, 나름 잘 하고 있습니다. 나름.
아, 예?
돈 말고, 돈 말고 행동으로.
아, 아.
아, 돈 말고?
어, 이런, 이런 거 많이 해줘, 이런 거.
돈은 돈으로 주면 돈으로 주면 이게 너무 계산적이잖아요.
이런 거 많이 해줘요, 집에서.
네.
홍보가 중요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는 아름 씨는 남편을 위해 예전보다 더 열심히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출근 완료! 제가 일상을 좀 잘 공유해요. 그래도 팔로워분들이랑 이렇게 좀 활용하고 있는데 제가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저희 헬스장도 지금 확장 이전했잖아요. 그러니까 좀 홍보하려고 어떻게 보면 마케팅의 하나일 수 있는데
아름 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스스럼 없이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건 물론 다양한 제품을 광고하기도 하는데요.
소통 창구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일하면서 사실 매장에 주로 많이 있다 보니까 좋아하는 신발들을 자랑하고 신고 나갈 때도 없고 그런데 그런 것들을 에스엔에스로 소통하면서 막 서로 그런 것들로 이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거죠. 여기서는 꾸미지 못하지만 <laughs> 예쁜 모습도 남기고 싶고 저한테는 추억을 공유하면서 좀 소통하고 싶은 그런 것도 있죠.